좀 정신이 팔리신 분들이 있는데 분명히 내년에는 인생 쪼까는 없어요.
음.
그걸로 분명히 또 다시 주저앉는 형국이 비치니까.
네.
근데 다시 한번 운이 또 들어옵니다.
아, 네.
이 운이 들어와서 올부터 내년 내후년까지 좋아요. 자, 이 말을 내가 하면서 기인은 가까이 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2021년도 상반기 말띠 운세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예. 예예예예.
네.
자, 우리 말띠분들, 우리 이 말띠분들이 보편적으로 나라밥, 공무원밥, 조금 높은 공직밥을 먹어라 하는 사주입니다. 근데 외로 이거를 내 사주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면 새소리냐, 건축이냐, 용접이냐 하고 빠지신 분들이 남자분으로 그 얘기해요. 많아요. 또 여자분들도 외로 선생님 소리를 듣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 유흥업소 쪽으로 빠지신 분들이 많아요. 내 사주가 이만큼 큰데 사주대로 못 먹기 때문에 반대로 억으로 나가는 겁니다. 근데 우리 이분들, 자, 올해는 그런 대로 잡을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머리는 컴퓨터는 막 돌아가고 마음은 애가 타는데 그게 하나로 안 됐어. 예. 자, 첫눈이 오고 팥죽을 먹고 나면 이제 온기 자체가 바뀔 겁니다. 이제 시작이다 하는 마음 먹고 가시면요, 이분들은 내년부터는 조금 금전도 모아지고 사람도 들어오고 좋은 일이 있다 하고 전해주시는데, 우리 이분들이 조금 젊다 보니까 젊은 패기로 주식 좀 정신이 팔리신 분들이 있는데 분명히 내년에는 인생 쪼까는 없어요.
음.
그걸로 분명히 또 다시 주저앉는 형국이 비치니까 이분 이 나이 때 먹으신 분들은 그것만 조심하시면 내년에 재물을 지킬 수 있다고 전해주십니다.
네, 다음 나이는 43살.
네, 우리 무오생이죠.
예.
우리 이분들 어떻게 이렇게 보면 경자년에 들어오셔서 코로나에도 되신 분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 무오생들이 작년부터 원래 운이 들어왔어요. 운이 들어왔는데 들어온 운을 받아먹지 못하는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음. 미리 알았으면 받았을 텐데.
근데 다시 한번 운이 또 들어옵니다.
아, 네.
이 운이 들어와서 올부터 내년 내후년까지 좋아요. 자, 이 말을 내가 하면서 기인은 가까이 있다. 기인은 가까이 있어 멀리서 보지 마라 하고 할아버지가 알려주셔요. 내 주위를 한번 보고 악인도 내 가까이 있다. 이해가 가시죠? 예, 그거를 잘 살피고 가시면 어떤 동아줄을 잘 잡고 잘 이어가면 분명히 내년에는 내후년까지 기반을 못 잡았던 거나 꽉 묶여있던 것이 풀리는 형국이니 주의를 잘 살펴서 이내 인간손을 잘 잡아라 하고 전해주십니다.
예.
이분들 근데 겉보기는 우리 이분들이 굉장히 무오생들이 여자들고 남자들고 순해.
음.
착하고 근데 속에는 능구리가 널렁널렁하게 들어있으니 너무 장깨를 부리지 말아라 하십니다. 장깨 부리다가 손해보는 일이 있다 하고 전해주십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55세입니다.
병오생들, 우리 병오생들 정말로 고집세.
네. 네.
여자도 끌고 남자도 끌고 대가 세가지고 말을 해도 막행이처럼 대화도 안 되고 고집이 세요.
<laughs> 네.
자기 주장이 세다고 하시는데 일단은 올해 운을 말하기 전에 그거를 먼저 좀 내려놓으셔야 돼요. 우리 병오생들.
음.
그것만 내려주시면 내가 조금만 양보하시면 상대방도 포용하시고 양보하시면요 안 되는 것도 되는데 왜 병오생들이 그러신가 몰라. 좋은 일이 분명히 있다. 못 받았던 돈은 긍긍거렸던 것도 생각지도 않은 것도 돈이 들어오는 형국이고 이 내 거 잃어먹었던 물건이냐 뭐 집 나가는 각시냐 이런 뭐 알아먹기 쉽게 되찾는 형국이 보여요. 병오생들이. 예? 그러니까 조금 고집 부리지 마시고 마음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대화를 잘 풀어가면 기인이 들어오면서 좋은 일이 있다 하시고요. 우리 병오생들 자 건강으로 잠깐 둘러볼 적에 머리로도 혈압이냐 그쪽으로 좀 신경 써라 하십니다. 그거는 왜? 자기 고집에 자기가 신경 쓰다 보니까 자기 혈압에 자기가 떨어지는 것이야. 뭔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건강적으로 본다면 혈압에 신경 써라 하시고 금전으로 본다면 제가 봤을 때는 금전은 모랑모랑 필요 있으니 필요 있는 금전은 잘 받아들여라 하고 전해주십니다.
네. 네, 이번 시간에 말띠 운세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